안녕하세요, 릴리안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제 이거 뜨개 작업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제 겨울에 이것저것 뜨려고 <laughs> 했던 것들은 굉장히 많았는데 올리지를 못했어요. 좀 너무 좀 바빴습니다. <laughs> 바빠가지고 일이 좀 많았어요. 뭐 뜨개질로 일이 많은 게 아니고 다른 일로 제 본업을 하느라고 제가 조금 바빠가지고 눈코 뜰 새도 없었고 몸도 너무 피곤하고 그리고 막 무기력감이 막 들어서 할 일은 많은데 이게 무기력감 드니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꿈자리도 안 좋고 요새 불면증도 좀 있고 갱년기 저기라서 그러나 <laughs> 지날 때가 됐는데 안 지나가네 이게. 아무튼 그랬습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이제 귀도리를 먼저 이렇게 뜨려고 <clears throat> 이거를 몇 개 떴거든요. 요거 예뻐가지고 제가 잘 하고 다녔거든요. 귀에다 딱 하면 모자 같은 건 잘못 쓰면 이제 머리가 이렇게 꾹 눌릴 수 있잖아요. 드라이 하고 나면. 근데 이런 귀도리는 그런 게 좀 덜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크게 이렇게 했어요. <laughs> 성냥팔이 소녀처럼. 근데 이게 이렇게 좀 웬만한 사람은 좀 하고 다니기 좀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하고 다녔어요. 왜냐면 따뜻했어요. 그리고 얼굴이 그렇게 밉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약간 촌스럽기는 <laughs> 할 수도 있어요. 저희 아들이 만화 캐릭터 같다고 귀엽기는 한데 좀 그렇다 <laughs> 하기는 하던데, 어찌됐든 저는 그냥 따뜻해야 되니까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다른 사람 시선 따위 생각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이제는 그냥 편하게 살고 싶어요. 이제 50대면 이제 다 살았다고 생각해도 예전에는 그랬는데 요새는 50대면 절반 살았다 그러잖아요. 100세 시대에 120세 이렇게 막 간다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까지는 <laughs> 살고 싶지 않아요. 한 80 정도만 그냥 딱 살다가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 희망 사항이죠. <laughs> 그것도 제 맘대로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냥 사는 데까지 살다 가야죠. 갑자기 왜 이 얘기가 나왔지? 아무튼 어찌됐든 다른 사람이 이제 눈에 이렇게 신경 쓰면서 그렇게 살기가 싫어요. 그러니까 우리 이제 딸아이랑 이렇게 다니면 이제 막 저를 엄마 좀 목소리 작게 해 막 이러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그리고 아무튼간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너무 너무 다른 사람 시선, 그러니까 꼭 우리 소리 안 들린다고, 저 사람도 소리 안 들린다고, <laughs> 다 들린다고. <laughs> 근데 관심 솔직히 없지 않아요? 저는 옆에 사람들이 이렇게 해도 얼굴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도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관심도 없고 들리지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젊은 애들이라서 그런 게 막 들리나 봐요. 그래서 조금 조심은 해야 되겠다. 젊은 사람들하고 다닐 땐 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저하고 나이 또래가 비슷한 친구나 언니들하고 가면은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 근데 이제는 이제 자식들하고 이렇게 다니기가 가끔 가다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줄여볼까 합니다. 이제 자식들과의 그런 시간은 이제 자식들 나름의 그냥 그들의 시간을 이제 갖고 이제는 이제 저의 시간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걔네들한테 이렇게 제가 끌려다닌다고 하기는 그렇지만 이제 좀 함께 하기에는 세대 차이 너무 크다. 그리고 걔네들이 이제는 저의 품을 떠난 것 같아요. 이렇게 저하고 그 생각도 이제 확고하고 아무튼 그들만의 세계가 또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알 수가 없어요. <laughs> 알 수가 없고, 그리고 이제 어찌됐든 이제 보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도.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 귀도리를 <laughs> 열심히 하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이걸 뜨려고 했거든요. 이렇게 끈도 이렇게 해서 이것도 하고 이렇게 좀 작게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올리려고 했는데 이거 몇 개 이제 한 3개나 떴는데 <laughs> 이거 올리려고 했는데 이거 못 올렸어요. 그래서 안타깝게 요거는 이제 내년에나 봐서 <laughs> 이제 이걸 다 이제 누군가가 이거 달라고 하면 그때 뜰까 싶어서 얘는 그냥 이제 시간이 지금 뜨기에는 좀 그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대바늘로 저는 떴거든요. 대바늘 요새 재밌어가지고 대바늘 열심히 배우고 뜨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팬디는 요거보다 더 일찍 얘를 만들어서 뜨고 다니고, 저희 신랑도 <laughs> 하고 다니고, 이제 신랑이 이거 안 하고 이제 요렇게 생긴 거 요걸로 제가 다시 줬어요. 요거는 제가 참고 좀 하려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하고 다녀가지고 저도 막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냥 <laughs> 귀차니즘에 빠져가지고 요새 실수를 했어요. 얘를 그냥 세탁기에 돌려버렸어요. <laughs> 그냥 얘 돌릴까 말까 하다가 <laughs> 그 스웨터하고 가디건 그런 거 이렇게 해서 울세제로 이렇게 돌리는 것까지 괜찮았는데 제가 이거를 드라이 그거 할 때 그냥 돌려버렸어요. 그랬더니 얘가 작아졌어요. 이렇게 <laughs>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잘하고는 다니는데 이게 울이라서 아무래도 손빨래를 해야 되는데 울로 해서 손빨래하고 수건으로 이 조그만 하니까 그렇게 하면 됐는데 왜 이렇게 자꾸 귀차니즘에 빠져가지고 제가 요새 이렇습니다. 아유, 그래서 얘를 이제 뜨려고 대바늘로 뜨려고 했는데 그냥 그 대바늘로 뜨는 것보다 코바늘로 뜨면 어떨까 해서 똑같은 치수로 이렇게 떴거든요. 얘를 얘 치우고 이렇게 하고 얘는 코바늘로 떴어요. 똑같은 코스로 했어요. 얘도 60코를 잡았고 얘도 60코를 잡았단 말이에요. 근데 크기가 이렇게 <laughs> 차이가 나요. 얘는 완전 뿌띠 목도리고, 그리고 제가 이걸 빨아가지고 살짝 조금 더 얘가 커요. 요 정도는 큰데 지금 완전히 줄어버렸어요. <laughs> 그래도 <laughs> 아이 참나, 제가 왜 그랬을까요? 그랬어요. 아무튼 그러니까 거의 뭐 요거 하나 글자 하나 하고 요 정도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60호 하고 얘는 3mm 바늘을 썼는지 제 기억이 안 나는데 3mm인지 3.5mm 바늘을 썼어요. 그리고 얘는 60호 똑같이 잡았어요. 그리고 여기도 다 똑같이 도안은 다 똑같아요. 이게 똑같이 잡았는데 코바늘로 했어요. 7호 바늘로 해가지고 듬성듬성 했어요. 왜냐면 좀 약간 듬성듬성 해야 이게 신축성이 좋거든요. 너무 쫀쫀하게 하면 코바늘은 이렇게 단단해져요. 얘는 좀 제가 좀 단단하게 이 부분은 이렇게 링 부분은 이렇게 하려고 좀 탄탄하게 5호, 5호, 2호수 작은 걸로 이렇게 했거든요. 여기는 7호 바늘로 하고 그랬는데 예쁩니다. <laughs> 처음에는 너무 크게 나왔나 싶었는데 풍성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것도 제가 뜰지 안 뜰지 그것이 확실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또 겨울이 다 가고 있는 거예요. <laughs> 어쩌지? 이걸 떠 말아. 그러면서 이제 봄에도 저는 한 4월? 저는 한 3, 4월까지는 목도리를 좀 해야 되거든요. 근데 3, 4월까지 얘가 근데 약간 크게 여기 부분이 좀 큽니다. 완전 뿌띠가 아니라서. 근데 만약에 하실 분들은 약간 울 성분 덜한 거 면하고 울이 섞였거나 뭐 아크릴이 섞였거나 뭐 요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너무 울은 정말 목에 땀이 나요. 그래서 제가 목티를 잘 못하거든요. 깝깝해가지고. 그리고 안에 들어가면 더우니까 목티 막 깝깝하더라고요. 그래서 목도리를 저는 자주 항상 해요. 거의 뭐 5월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하니까 굉장히 넓죠. 얘가 15.5, 15.5까지 나가요. 그래서 뿌띠로 하기에는 좀 그렇지만 3월까지는 이걸 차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거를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 저기로는 이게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뭐지? 거꾸로 됐나? 이렇게 마지막 겨울, 이제 겨울이 드디어 가네요. 겨울이 가고 있습니다. 드디어. 저는 겨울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게 뜨개 계절이라서 이제 뜨개 하시는 분들은 좋지만 저는 겨울을 그닥 좋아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제 무슨 색깔로 하지? <laughs> 그래서 지금 생각을 하면서 유튜브 찍으면서 이거 해볼까 해서 좀 요런 색으로 할까 지금 생각 중에. 요렇게 하면 요렇게 해서 얘를 바탕으로 하고 얘를 글씨하면 봄까지 3월까지는 이걸 차지 않을까 싶은 거죠. 그쵸? 3월까지 춥지 않나요? 전 4월까지 춥던데. 4월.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서 예전에는 3월까지 추웠어요. 그러면 한 해가 <laughs> 한두 해 지나면 또 4월까지 추워서 제가 겨울 옷을 넣지를 못해요. 그리고 작년엔가는 5월까지 저는 춥더라고요. 그래서 5월에 너무 겨울옷 입기 좀 그래서 봄옷으로 이렇게 입었었는데 그때 감기가 걸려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나이가 이제 <laughs> 안 되나 봐요. 따뜻하게 입어야 되나 봐요. 추위를 너무, 안 그래도 젊었을 때부터 추위가 굉장히 추위를 싫어하고 좀 그렇거든요. 근데 나이 들면서 더 추위가 <laughs> 저기 하고, 근데 땀은 또 없었는데 땀은 또 나요. 이 머리 안이 이렇게 식은땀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더라고요. 이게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자꾸 하는지 <laughs> 모르지만 아무튼 지금 이 시간은 뜨개 수다기 때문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이 갱년기 증상이 아닐까, 그러면서 머리가 빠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때 좀 관리를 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여자들은. 그래서 제가 이제 될 수 있으면 무리하지 않으려고 좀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손가락 마디마디 요런 데도 굉장히 이제 좀 아파오기 시작해요. 그래서 조금 이것도 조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는 일들 자체가 뜨개질도 취미인데 손을 이용하는 거고, 제가 이제 청소 같은 것도 막 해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거 막 하다 보면 이 손가락, 이 손목 요런 것들이 정말 많이 사용이 되거든요. 진짜 <laughs> 체력, 여러분 젊었을 때 정말 운동하세요. 헬스도 하시고 해서 이 팔 힘도 기르시고, 막 이것만 좋다고 너무 막 하시다가 관절염 걸릴 수 있으니까 정말 건강 관리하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게 회복되기가 쉽지가 않아요. 한번 아작이 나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열심히 여러분들도 운동하세요. 일단은 팔 운동도 막 하시고 악력기 <laughs> 이용해서 이것도 좀 하시고. 왜냐면 이거 못하면 무슨 재미로 또 살아요. 우리가 뜨개인인데 뜨개질러인데 <laughs> 정말 슬프잖아요. 그러니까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좋아하는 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운동은 되게 싫어해요. 엄청 제가 싫어해가지고, 그래도 운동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얘 두 색깔로 이렇게 하려고 마음 먹고 있습니다. 요것도 봄 색깔로 딱 있지 않습니까? 제가 그린색 <laughs> 종류를 좋아해가지고 봄옷 입고 봄 옷이 화사하잖아요. 하얀색 많이 입고 하니까 거기다가 요거 딱 둘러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근데 봄에 또 꽃샘추위들이 있으니까 목도리를 가지고 또 다녀야 돼요. 그러면 이 목도리 너무 큰 거는 스카프 많이 하고 다니는데 스카프도 저는 안 돼요. <laughs> 요런 거 따뜻하게 해서 돌돌돌 말아가지고 가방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되시고, 그리고 이거 하실 때 저는 이제 60호 잡을 건데, 이제 좀 작게 하실 분들은 좀 여기를 좀 반절로 좀 줄여서 이렇게 좀 얘도 좀 줄이고 해서 이렇게 좀 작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찌됐든 제 다음 작품이 이걸로 지금 예정되어 있습니다. 얘가 예정되어 있고, 이제 귀도리는 <laughs> 안 될 것 같고 얘로 예정해서 제가 요거 두 개, 요 두 실로 결정을 한번 해보고 이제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요거 오늘 이거 뜨개 수다하고 다음 주나 해가지고 한번 제가 시간이 났으면 좋겠는데 제가 2월 달이 제일 바쁘거든요. 1월, 2월이 바빠가지고 할 일이 너무 많으니까 또 설까지 또 겹쳤잖아요. 설까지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아무튼 하는 일도 없으면서 또 바쁘다고만 계속 이러는 것 같고 <laughs> 나이 드니까 아우 자꾸 나이 얘기해. 아우. 아무튼간 하니까 자꾸 일도 더 되어요. 머리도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laughs> 몸이 안 따라가요. 생각도 느린데 몸은 더 느려요. <laughs> 몸은 더 느려. 예전에는 막 생각하면서 이렇게 몸이 샥샥샥샥 이렇게 했거든요. 했는데 지금은 이제 생각도 느리면서 <laughs> 말도 느리게 <laughs> 몸은 더 느리고 <laughs> 좀 이런 상황이 되니까 아우 진짜 많이 속상하네요. 제가 하고 싶은 것만 좀 하고 싶은데 좀 아직까지는 여건이 그렇게 안 되니까 속상하기도 하고 우울하기도 어쩔 때는 하고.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원래 청소거든요. 근데 어떻게 제가 하는 일마다 좀 약간 청소하는 <laughs> 일이에요. 그치? 예전에 제가 제주도 펜션 할 때도 그 청소더라고요. <laughs> 여자들은 청소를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한 거겠죠? 그때 하고 청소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 또 제가 원룸을 하게 돼가지고 또 그거를 이제 정리를 하고 팔고 이제 고향에 와서 또 뭘 해야 되잖아요. 또 신랑이랑 뭘 해야 되는데 할 만한 게 없어요. 또 딱히. 그러니까 또 원룸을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신랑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까 원룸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저희가 할 줄 아는 게 없으니까. 그래서 또 청소를 또 하게 되는 거죠. 와, 진짜. 그런데 아무튼간 지금은 제일 잘하는 게 원룸, 그 청소예요, 청소. 이제는. 아, 박사 되겠어요, 아주. <laughs> 박사 되겠어. 아유, 청소 박사 되겠어요, 지금.
그래서 이걸로 지금 할까 합니다. 이걸로 딱 해서 하면, 상상만 해도 그냥 요런 실 같은 거 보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실을 보면 너무 기분이 좋고 막 뜨고 싶고 한데, 체력이 안 되니까 제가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아무튼간 요렇게 하고 여기서 수다 그냥 마치는 게 좋겠죠. <laughs> 딱히 도움되는 <laughs> 저기는 없지만 어찌됐든 재밌게 그냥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릴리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